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1월 10일입니다. 새해 들어서 두 번째 주에 시작을 오늘 증시에서 했는데요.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이 고용지표도 발표가 됐는데 다 이미 보셨겠지만 미국 실업률, 자연 실업률을 가정하면 사실 코로나 이전에 그런 실업률 3.9%로 돌아갔는데 생각보다 고용은 돌아오지 않는 모습. 하지만 결국엔 이 고용 문제 때문에 병목 현상이 심각하게 발생을 하고 인플레이션이 연준이 일시적에서 일시적이지 않은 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결국 긴축 강도는 계속 커질 것으로, 그래서 미국채 금리가 10년물이 1.8% 레벨까지 올라갔고 미국이 또 나스닥 위주로 성장주들이 많이 깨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 역시 코스피보다 코스닥 성장주가 외국인 기관 매도세에 많이 빠졌고요. 그렇다고 해서 코스피도 원만한 그런 버티는 장은 아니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혹자들이 혹은 뉴스에서 성장주는 폭망할 것이다, 그리고 가치주의 시대가 올 것이다, 이런 극단적인 뉴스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신세계 종목이 폭락을 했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 자회사도 폭락을 했고요. 정용진, 그쵸? 정용진이 형이라고 써긴 했는데 뉴스들이 제목이 정말 자극적입니다. 용진이 형 때문에, 그쵸? 정용진 부회장 때문에 신세계 주가가 폭락했고 막 주주들이 원성이 빗발친다, 이런 내용을 했는데, 오늘 시장 얘기를 간단히 하면서 최근 사실 연초부터 정말 시장이 어렵고요. 아마 작년 한 해 벌었던 수익을 거의 일주일 만에, 그쵸, 성장주만 포진해 있는 포트폴리오면은 많이 다쳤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거의 모든 투자자들이 사실 비슷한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힘든 시장이에요. 힘들 때 힘든 시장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저 또한 역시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용진이 형을 빗대어서 제목은 달았지만 정말 이면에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일단 오늘 시장 분위기는 역시 안 좋았습니다. 코스피, 그쵸, 0.95%, 코스닥 1.5%, 거의 장중 하락 최고치를 거의 회복 못하고 마감했고요. 하락 종목이 코스피 615개, 코스닥은 1000개나 넘는, 보시면 쌍끌이 매도가 코스닥에서는 나왔고요. 외국인이 코스피는 장 막판에 좀 사들이면서 매도 규모를 줄였고, 원달러환율이 1200원에서 약간 꺾이긴 했는데 기관이 이렇게 많이 던지는 모습. 아직도 오늘 금융투자의 물량이 또 몇천억 나왔거든요. 배당 차익거래 연말에 들어왔던 물량이 계속 아직도 쏟아져 나오고 있고, 여기에 우리가 구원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가장 수급적으로 주포 역할을 할 수 있는 연기금이 매도세를 또 하다 보니까 외국인 매도세보다 거칠게, 그리고 외국인이 우리나라도 미국의 성장주가 약간 조정을 세게 받는 것처럼 외국인 매도세가 계속 코스닥에서 거칠게 나오고 있다는 거, 이게 시장의 조정의 원인, 수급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신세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오늘 메리츠증권의 애널리스트가 이렇게 LG생활건강을 사실 분석한 리포트가 나왔는데, 화장품이 4분기에 역성장을 했고요. 뭐 코로나 여파도 있을 거고 중국의 수출 그죠, 부진한 것도 여러 가지 이유로 결국 연결 실적을 끌어낼 전망이다 하면서 보시다시피 LG생활건강이 13%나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근데 용진이 형은 아까 제가 제목에서 달았지만 신세계 6.8%, 뭐 신세계 인터내셔널 5.3%, 여기까지만 보면은 정말로 그 정용진발 멸공 논란의 신세계 관련주 동반 하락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뭐 오너리스크 우려가 확산되고, 그죠? 소셜미디어 활동 영향 이런 것도 제발 멈춰라, 정치권 뭐에서 뭐 반발도 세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신세계 자회사면 신세계 건설도 떨어져야 되지 않았을까요? 양호했네요. 이거 오히려 플러스. 그리고 심지어 정용진 부회장이 가장 많이 지분을 어떻게 보면 갖고 있는 이마트 0.3% 올랐습니다. 그죠? 올랐어요. 이마트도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쪽은 약간 수출 비중도 매출 높고, 결국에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화장품 관련주 대장주 코스맥스도 5.8%나 급락을 했어요. 물론 LG생활건강이 리포트의 그런 악재 소식에, 그죠? 앞으로의 중국 화장품 시장에 대한 구조적 위협. 그러니까 옛날에 2015년에 그 화장품주가 진짜 고valuation을 받았던 이유는 중국발 성장통이 계속 확장됐기 때문에 PER이 뭐 60배, 70배까지 갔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코로나 이후에도 결국 상당히 중국에 대한 화장품, 뭐 면세 이런 것들이 힘들 것이라는 그런 전망, 그죠? 중국 화장품 시장에 대한 그런 저성장 전망이 결국 주가를 이렇게 고점에서 반토막을 만들고, 예전에 2015년에 받았던 화장품의 valuation, 고valuation을 결국에는 이렇게 돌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정용진 그 부회장이 중국 사업을 어렵게 만들었다, 멸공이라는 그런 소식, 이것 때문에 주가가 빠진 거는 저는 이현령 비현령이라 역시 표현하고 싶어요. 자주 표현하는 말 중에. 그래서 중국 관련주들이 그럼 다 빠졌냐? 그죠? 중국 관련주들이 다 빠졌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팩트를 주가를 봤을 때 확인해야 되는데 오늘 성장주들이 많이 빠졌고요. 화장품주도 성장주입니다. 기본적으로 성장주고요. 신세계 같은 경우는 내수랑 수출도 같이 하고 이마트 같은 경우는 내수죠. 내수 위주가 좀 강했던 건 있고, 중국발, 즉 LG생활건강의 화장품발 그런 수출에 대한 엽기적 이런 아마 어떤 view가 결국에는 뭐 코스메스 같은 화장품도 급락을 만들었고요. 신세계 인터내셔널 같은 수출 비중이 좀 높았던 이마트는 내수 비중이니까 거의 다, 그쵸? 중국은 진짜 거의 철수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희비가 결국 엇갈린 시장이었는데 온통 뭐 신세계 게시판에는 뭐 용진이 형 죽여야 된다, <laughs> 그쵸? 주가를 뭐 죽일 놈을 도대체 인스타그램을 왜 하냐, 무슨 램지버거 3만원짜리나 먹으면서 인스타나 하고 뭐 별의별 비방의 글이 다 있습니다. 물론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고 좀 그의 행동이, 그쵸? 어떻게 보면 연예인은 아니지만 대기업 오너로서 좀 자중해야 될 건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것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다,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그 오너로서 행동이나 발언이나 어떤 것들은 좀 상당히 신중히 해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은 들고요. 이게 보시면은 이게 오늘 인사이트에 있는 뉴스가 아닌데 하이라이트 뉴스를 제가 다 정용진 멸공, 뭐 신세계 주가 6.8% 급락, 그죠? 이게 이유가 뭐예요? 멸공 논란? 뭐 신세계 주가 7%, 멸공 발언, 멸공, 멸공, 다 이겁니다. 다 이거였고요. 자, 제가 왜 신세계 얘기를 시작을 했냐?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모 증권사에서 1분기에, 그죠? 1분기라고 하면은 3월까지 되는데요. 지금 오늘 코스피가 2900 한 뭐 10선, 그러면 2700까지 빠진다고 가정하면은 대략 한 10% 정도 조정을 더 받는다. 더 위태할 수도 있다. 그쵸? 뭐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뭐 증권사 여러 군데서 좀 나오기는 했는데, 그죠? 그리고 여기 가치랑 중소형주 대형. 중소형이 지금 더 힘들지 않습니까? 그럼 중소형 가치주를 얘기하는 건가요? 어쨌든 자, 이런 뉴스, 이런 주가 지수를 전망하는 거 물론 애널리스트의 몫이긴 하지만 정말 저는 허망하다고 생각합니다. 저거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고요. 이 뉴스 보고 이게 맞다고 생각해서 가정해서 그런 주가 지금 다 팔고요. 그냥 더 떨어질 거니까요. 근데 뭐 종목은 버틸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거죠. 주가 지수가 10%면요. 종목들은 여기서 더 아작난다는 거고 제가 보기에 버티기 힘듭니다. 신용대출 물량 다 나갈 거고요. 자, 근데 이렇게 빠질 거를 예상할 거면 다 팔라는 거죠. 팔고, 그쵸? 이제 다시 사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보다 더 빠질지 아니면 여기서 멈출지 몰라요. 알 수 없습니다. 절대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모른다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자, 궁극적인 게 이거잖아요. 최근에 결국 성장주 나스닥이 대표적이겠죠. 그죠? 나스닥이 대표죠. 이게 깨지고 결국 다우가 좀 견조하니까 가치주. 이게 흐름이 물론 미국에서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대세로 이렇게 로테이션이 이렇게 돌 거냐. 자, 성장하는 기업의 본질가치 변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고요. 반도체 같은 cyclical, 반도체는 실적이 나온 성장주라고 볼 수 있겠죠. 우상향 할 것인지, 그래서 누군가 사줄 것인지, 수급이 들어올 것인지, 아니면 실적이 안 나오더라도 구조적 변화를 가져오는 혁신 기업일지인지, 그게 성장성이 훼손된 것이 아니라면, 아까 LG생활건강이 결국 성장성이 중국발 2015년까지 나왔던 것들이 계속 차츰차츰 훼손됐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그게 코로나가 더 트리거로 작용한 거고요. 아니, 말도 안 되게 고평가 주식가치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지금 현금 갖고 계신 분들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진짜 방송이나 뉴스에서 물타기 하세요. 그리고 현금 갖고 있다가 대응하세요. 2700 빠지면. 근데 2700까지 정말 안 빠지고 여기서 반등 주면은 나중에 아, 저가에 사셨죠? 이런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자, 금리 인상기 들어가고 뭐 지금 약간 예상치 못하게 저도 QT까지 지금 나온 입장이라서, 그쵸? 이것도 예상하겠다. 근데 이거는 대외 변수, 매크로의 변수에 따라서 많이 변동성이 있을 거예요. 그쵸? 많은 변수가 생길 거라서 그냥 이게 좀 빨라졌다. 그래서 유동성이 좀 긴축이 빨라지면 시장이 좀 유동성이 축소되니까 정말 고평가 주식 가치, 미래의 현금 흐름을 땡겨온 그런 가치, 그쵸? 할인율이 거의 0%대, 금리가 0%대, 상당히 좀 고평가를 받았던 주식들이 좀 조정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는데 이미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는 가치주만 간다. 그래서 성장주 지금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 다 팔고 이걸로 갑자기 가면은 잘할 수 있을까요? 단타? 쉽지 않습니다. 어느 애널리스트가 이런 말도 했더라고요. 그쵸? 이거 잘하는 분이 갑자기 이쪽으로 가면 잘할 수 있냐? 이거 잘하는 사람이 뭐 한국밸류의 이채원 씨, 그쵸? 대표가 이거 잘하시는 분이죠. 이거 잘하는 분이 이쪽으로 가서 매매할 수 있냐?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요. 성장주는 지금 폭망이다, 이런 뉴스가 도배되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코스피 2700 이하로 하락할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고, 저는 일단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미 코스피는 조정받았습니다. 작년 한 해 미국장이 올라갈 동안 이익이 정말 거의 사상 최대치로 잡히는데도 불구하고 2018년 이후에, 그쵸? 조정을 받았고, 물론 좀 불편한 진실은 있을 수 있지만 최근에 코스피의 외국인, 오히려 올해 들어서 외국인 코스피는 매수입니다. 순매수에 아직까지. 코스닥을 일부 던지긴 했지만 기관 매도만 주춤해진다면은 결국에는 이익 성장이 나오는 것들은 성장주에서 나올 거라고 여전히 보고 있고요. 다만 거품이 심한 주식들 조정 세게 나왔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정말 힘드실 거예요. 힘들다. 그죠? 힘들다. 저도 힘듭니다. 저도 힘들고요. 안 힘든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거짓말일 거고요. 그분은 현금을 많이 갖고 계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분한테는 저는 정말 폭망한다가 아니라 정말 남들이 안 가진 기회를 가졌다고 생각 들고요. 주식을 많이 가지신 분들은 진짜 그 신용과 대출이 아니라면요, 주가가 진짜 많이 조정을 저는 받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일주일 동안. 용진이 형 때문에 주가가 빠진 것도 아니고 기업에 문제가 생겨서 빠진 것들도 아니라면은 결국 다시 기다리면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쵸? 1월 FOMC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LG 에너지 솔루션 얘기 드렸던 대여급 IPO가 수급을 빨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할 거고, 그리고 나스닥이 지금 조정을 고점에서 8% 정도 받았는데요. 이 나스닥이 한 10에서 15% 정도 만약에 받는다고 가정하면은 코스닥 성장주나 코스피 성장주도 역시 조금 더 내려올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다만 금융투자의 배당차익 거래 물량이 거의 90% 이상 소진되었다고 보고 있고요. 외국인 매도세가 걸치지만 않는다면 선제적으로 20년, 21년에 많이 빠졌던 외국인 자금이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 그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또 성장주 위주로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이 그렇게 많이 그 시장을 매도치지는 않을 거라, 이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사실 결론은 뉴스의 제목만 보고, 그쵸? 주가가 거기에 마치 진실된 아니 뉴스에 의해서 주가가 흐름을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그런 뉴스들은 좀 걸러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멘탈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오늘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주가 많이 힘드실 텐데 제가 뭐라고 위로를 좀 드리기도 상당히 힘든 상황 같고요. 뭐 존버해라 이런 말은 아니에요. 그쵸? 존버해라 이런 말은 아니고요. 적당히 포트폴리오와 좀 조정을 좀 하실 수 있는 분은 할 필요는 분명히 있어 보이고요. 여기서 뭐 적극적인 매수를 권한다, 이건 절대로 아닙니다. 일단 시장 상황이 아무래도 보수적으로 대응할 건 맞아요. 근데 2700 이하로 간다? 글쎄요, 이거는 정말 동의하지 않고요. 만약에 간다고 하면은 진짜 많이 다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만큼 코스피의 뭐 valuation, 그쵸? 여기서 valuation 따지는 거는 또 유동성 축소해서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많이 내려온 상황이고, 그리고 진짜 선제적으로 많이 외국인이 자금을 뺐기 때문에 기간만 여기서 더 매도하지 않으면은 충분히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시장에 대해서 이슈상 뭐 일주일에 유세 매일 영상을 올리지는 않고 있고요. 데일리 시장보다는 어떤 시장에서 투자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았고요. 이번 주 한 주 좀 반등이 좀 세게 나오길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